기괴하고 잔인하지만 독특한 설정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리얼리티 쇼가 지난 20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됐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에서는 전 세계 각지에서 모여든 다양한 사람들의 도전기가 펼쳐집니다. 원작의 상금으로 걸린 456억 원이라는 숫자를 상징으로 456만 달러, 한화로 약 59억 원을 건 456명의 참가자들이 아슬아슬한 서바이벌 게임에 도전하죠. 영국에서 제작한 이번 시리즈는 한국의 원작 느낌을 그대로 재현한 세트장에서 촬영됐는데요. 대거 탈락자가 발생하는 첫 번째 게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에서부터 원작의 세계관을 미리 짐작할 수 있죠. Exactly like 참가자들이 지낼 생활관과 달고나 게임이 진행되는 놀이터, 그리고 드라마의 핵심 장면이 펼쳐졌던 구슬치기 게임의 세트장 등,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님께서도 자극을 받았다면 놀라워하셨습니다. 닥치. 심지어 달고나, 깐부, 딱지 등 우리말을 그대로 사용하는 참가자들을 보면 격차지간까지 느껴지는데요. Yeah, like like not... 원작에서와 같이 이번 서바이벌 게임에서도 드라마 속의 참가자들처럼 절박함을 안고 도전한 캐릭터들의 모습이 그려지죠. 그 중에서도 생존과 우승이 기대되는 메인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5 minutes to cross the 바로 트레이오와 과거 뉴욕타임즈의 편집자이기도 했던 그의 어머니 리앤모자가 초반부터 눈길을 끄는데요. 게임이 진행될수록 엇갈릴 위기에 놓인 모자의 상황에 적잖은 감정이 입대죠. Let's go. Let's get it. Have fun. Yes, sir. Like that. Look at you. Oh, that was easy. Dude, you're the brightest light in here. I'm so serious. You're the brightest light. <웃음> <웃음> 또한 불우한 성장 배경을 가졌지만 드라마 속 성기훈처럼 순하디 순한 스티븐과 오일람 할아버지와 같은 네거에서 출신의 최고령자 리게 캐미도 돋보입니다. 위기에 처한 순간 더욱 끈끈해지는 두 사람의 관계가 마치 드라마를 보는 듯하죠. 한편 원작에서와 같이 극악무도하지 않지만 힘센 무리와 다양한 빌런도 등장하는데요. 대학생이자 젊디 젊은 브라이튼의 기세등등한 모습은 참가자 대부분을 긴장시키며 그를 경계 대상으로 지목하게 만들죠. Oh, so 또 스스로의 전략에 말려 들어가는 뒷담 캐릭터와 무례하게 굴어 일찌감치 퇴소를 맞이하했던 참가자 있는 듯 없는 듯 보이던 참가자로 인해 탈락을 맞게 되는 등 게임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은 그야말로 각본 없는 드라마를 연출합니다. 드라마에서처럼 생활관 내의 상황도 만만치 않은데요. 비슷한 사람들끼리 무리를 지으며 전략을 도모하기도 하죠. 하지만 처음 공개된 다섯 편의 시리즈에선 단한 번의 결정과 예상하지 못한 상황 등으로 허무하게 탈락하는 자들이 속출합니다. 렛츠고! 오 마이 갓! 와, 화장실인가요? 무사히 첫 게임을 마치고 돌아온 참가자들이 생활관에 들어선 직후 두 번째 위기에 처해지는데요. 잡일에 나선 두 지원자가 지목한 한 사람이 즉시 탈락하게 됩니다. 이렇듯 예상할 수 없는 상황들로 긴장감이 팽팽해진 그들에게 두 번째 게임인 달고나 뽑기에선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죠. 첫 번째로 호명된 각조의 대표들이 가장 난이도가 높은 우산 모양을 피하기 위해 옥신각신 결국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네 사람 모두 탈락해 버립니다. 그 뒤를 이어 대표가 된 참가자들도 마찬가지로 탈락하죠. 드디어 게임이 시작되고 이미 드라마를 숙지하고 온 참가자들이 보기 민망할 정도로 달고나를 핥할대기 시작하죠. One, pass. Good job. <laughs> 난이도가 높은 우산은 피했지만 류엔과 트레이모자는 이번에도 긴장감을 연출하며 간신히 통과합니다. 가까스로 통과한 리카라 o 지와 스티브는 oh 게임을 통해 친해진 몇몇의 참가자들과 I to 팀을 결성하죠. But I know I need to go.

They have no 불행인지 다행인지 생각지도 못했던 브라이튼이 탈락해버리고, Eliminated. 그렇게 희비가 엇갈린 상황에서 탈락자들의 몫으로 쌓여가는 상금은 참가자들을 더욱더 전략적으로 변하게 만들죠.

apparently 374 was like i'm ready to go home. 을 보이던 캐릭터는 여지없이 타겟팅이 되고. 어? 연이어 오지랖이 넓어 보이는 의사. 어? 의사 No freaking way. 그리고 남들의 도시락까지 받아가며 무례하게 짝이 없던 밉상 캐릭터가 지목되면서 현실에서와 같이 나대던 자들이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렇게 한바탕 소란스러웠던 생활관에서 깜부팀은 그들의 결속을 다져가죠. I'm a watcher. Seeing all these male dominant alliances form rubs me the wrong way. Here for. 하지만 그런 그들의 모습이 눈에 갇힌 참가자도 존재하게 마련입니다. Player 232. Please proceed to the char t room with a player of your choice. 아, 지 건강한 체구에 거칠어 보이는 스티븐이 힘에서 한참이나 밀려 보이는 릭을 존중하며 우정을 나누는 모습에서 두 사람에게 감정이 확이 입되는데요 <laughs> 기습 미션으로 스티븐이 탈락할 뻔한 해프닝이 벌어지면서 가슴을 쓸어내리고 하지만 서바이벌 게임답게 예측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일이 곧 벌어지죠. This is s e c o elimination test. I do. 탈락자를 뽑는 기습 미션이 시작되고 feel feel two, four, 선발대에 자원한 관찰자 펠리시아의 지명으로 릭과 스티븐이 동시에 허무하게 탈락합니다. 232 개인적으로 애정하던 캐릭터인 리카 스티븐이 탈락하는 순간부터 흥미가 뚝 떨어졌는데요. 핵심 멤버 둘이 사라진 깜부팀도 적잖이 당황합니다. 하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었죠. You must now 가장 친한 참가자들과 짝을 이루어 간만에 긴장을 푸는 것도 잠시 okay, hold on. Hold on, oh. <웃음> <웃음> 살아남은 생존자들에게 특별히 주어진 오붓한 시간에 트레이가 못볼걸 발견합니다 바로 단짝과의 헤어짐을 예고하는 게임이 기다리고 있었죠 드라마 속 한미녀처럼 깍두기가 되어 마음 편한 남성을 제외하곤 모두가 패닉에 빠집니다. 지난주 공개된 다섯 편의 에피소드에선 참가자 대부분이 탈락했는데요. 앞으로 공개될 후속편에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소문 무성한 잔치의 재미까지 있는 서바이벌 게임. 오징어 게임 다 챌린지였습니다. Like Congratulations. You are the winner of Squid Game.